저희 기업이 웹툰 작가로 데뷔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저희 본사 8층에서 작업, 생활을 하시게 될 것이며 본사에서 근무할 시 지켜야 할 규칙 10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릴 규칙은 절대 어겨서는 안되며 어길 경우 의도치 않은 퇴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본사 건물은 16층 건물이지만 여러분들은 절대 10층 이상으로 올라가시면 안됩니다. 혹시라도 10층 이상으로 올라가야 할 경우에는 꼭 우비, 장화, 우산을 챙겨가시길 바라며 전자기기는 최대한 가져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곳은 액체가 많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이 작업실에는 노트북과 타블렛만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만약 개인기기 외에 컴퓨터, 아이패드를 발견하신다면 꼭 7층에서 가장 큰 창문에서 던지십시오. 만약 아래 사람이 있을까 걱정되신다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본사의 탕비실에는 인스턴트 커피와 녹차 티백밖에 없습니다. 만약 홍차류나 녹차 이외의 차류를 발견하셨다면 그 즉시 경비실에 연락해 이를 전한 후 경비원과 10분 이상을 통화하십시오. 통화 중에는 절대 작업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마십시오. 경비원은 작업물 이야기를 싫어합니다. 네 번째, 오전 12시에서 4시 사이에는 그 누구도 화장실에 갈 수 없습니다. 만약 화장실이 가고 싶으시다면 구비되어 있는 간이 화장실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간이 화장실 이용 도중 누군가가 안에 누가 있냐고 묻는다면 저는 웹툰 작가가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십시오. 그녀는 웹툰 작가를 좋아합니다. 다섯 번째, 여러분이 작업 시간은 최대 12시간입니다. 그 이상은 절대 디지털 그림을 그리시면 안 됩니다. 작업을 계속 하시고 싶으시다면 연필이나 샤프를 이용해 아날로그 작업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웹툰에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칸을 그리지 마십시오. 반드시 모든 칸은 사각형이어야 합니다. 만약 웹툰에 삼각형 칸이 그려져 있다면 절대로 업로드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웹툰에 등장하는 캐릭터의 이름에 장난이라도 본인이 이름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본인의 이름을 사용할 시 좋지 않은 대가가 따를 것입니다. 만화 내 모든 캐릭터의 이름은 가명을 사용하여 주십시오. 여덟 번째, 작업을 하는 도중 타블렛 펜심이 부러질 경우 즉시 작업을 중단하시길 바랍니다. 웹툰 업로드 시간이 촉박하더라도 다음 날까지 기다린 뒤 작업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정말 급하여 펜심을 갈아 끼우고 작업을 이어 하신다면 그날은 화장실 이용은 금지입니다. 아홉 번째, 웹툰을 업로드한 날에는 가급적 하루 동안 휴식을 취하길 바랍니다. 무리한 작업은 본인이 건강에도 나쁠 뿐더러 그녀도 무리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열 번째, 가끔씩 누군가가 찾아와 아이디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그 아이디어를 본인이 만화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해당 상황이 발생한다면 즉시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저희 기업에서 웹툰 작가로 데뷔한 것을 축하드리며 위 규칙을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